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기 위하여 오셨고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시기 위하여 제자들을 부르셔서 새하늘과 새 땅에 그 나라에 대하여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먼저 이 제자들의 모임, 이 제자들을 통하여 나타나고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알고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나라는 아가페, 희생적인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아가페, 희생적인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그 희생적인 사랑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난주에 본 것처럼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의 영혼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서로 어떻게 행할 것인지에 대하여 계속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본문의 말씀에서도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어떻게 행할 것인지에 대하여 몇 가지 말씀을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에 있는 말씀, 그 말씀을 보겠습니다. 첫째, 제자들은 서로 비판하지 말고 정죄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누군가를 비판하고 정죄하면 서로 비판하고 정죄하게 되고 그 모임, 공동체는 깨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비판하지 말라는 말은 마치 재판하듯이 판단하고 심판하는 것을 말합니다. 재판장이 판결을 내린 것 같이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정죄하면 다시 다시 되돌려서 같은 비판을 받게 되고 같은 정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비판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으로 세워져야 하는 새하늘과 새 땅의 공동체를 깨는 큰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비판할 때 다음과 같은 문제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맹인 인도자의 비유, 제자와 선생의 비유, 티와 들보의 비유의 이 세 가지의 비유를 통하여 알려주셨습니다. 먼저 우리가 39절에 있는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이것은 맹인 인도자의 비유입니다. 맹인이 맹인을 인도한다? 못 보는 사람이 못 보는 사람을 인도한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어디로 가는 줄도 모르고 가다가 이 구덩이에 빠지는 것입니다. 정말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가다가 구덩이에 같이 빠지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멸망의 구덩이에 빠지는 것입니다. 남을 비판하거나 정죄하지 말아야 할 이유 중에 첫 번째는 비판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맹인 인도자와 같다는 것입니다. 이 전체를 알지 못합니다. 자신이 만져본 부분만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전체라고 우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맹인이 코끼리를 만지고서 자기가 만져본 것이 코끼리의 전부라고 한다고 하는, 그렇게 우긴다고 하는 이 우화가 있듯이, 코끼리의 다리를 만져보고는 코끼리는 기둥과 같아. 코끼리의 꼬리를 만져보고는 마치 코끼리는 뱀과 같아. 막 그렇게 우긴다고 하잖아요. 그런 우화가 있듯이 자기가 부분적으로 아는 것을 전부 알고 있다고 우기면서 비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비판은 전혀 맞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요란한 소음일 뿐입니다. 정말 그런 비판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정말 옳게 가고 있는 사람을 갖다가 자기가 잘못 알고 있는 것으로 막 비판하는 소리를 얼마나 많이 들을 수가 있었습니까? 특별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맹인 인도자는 당시의 율법 선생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친다고 하는데 자기들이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가르친다고 사람들을 비판하면서 잘못 인도하여 이 구덩이에 빠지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거짓과 불의가 가득한 그런 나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영적인 지도자가 맹인인 것은 사람들을 악과 멸망의 구덩이에 빠지게 하는 그런 아주 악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모르고 악의 나라, 이 마귀의 나라, 악의 구덩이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요즘도 그런 말도 되지 않는 비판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거짓말까지 덧붙이기도 합니다. 영적인 맹인 인도자들이 너무나 잘못 이 비판을 하는 것은 교회와 세상을 악의 구덩이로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요즘 잘못된 종교 집회와 그 영향 때문에 세상의 악이, 아주 불의가 더 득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장에 잘못된 비판을 멈춰야 하는 것입니다. 잘못과 거짓을 가지고 아주 이 세상을 어지럽히고 있는 그런 악한 비판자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둘째 비유, 우리가 비판을 하지 않기 위해서 말씀하신 둘째 비유는 제자와 선생의 비유입니다. 30절 말씀에서 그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이 비유를 해석하기를, 이 비유는 당시의 사람들이 알고 있던 한 속담이라고 하는데, 특히 바리새인 선생들에게 배워도, 당시에 이 율법 교사들이 대부분 바리새인들이었는데, 바리새인 선생들에게 배워도 그들이 잘못 가르치기 때문에 그 제자들이 제대로 알 수 없다고 하는 말로 해석을 합니다. 결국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비판하는 것이 옳지 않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은 바리새인들에 대한 말이 아니라 다른 말로 해석하면 더 좋습니다. 비판을 하는 것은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비판이 있으므로, 비판을 하는 사람이나 비판을 받는 사람이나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비판이 있죠. 특별히 비판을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온전하지 못하면서 더 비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비판이 있으므로 선생에게 잘 배워서 온전한 사람이 되라는 말씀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온전한 자가 될 때까지 비판하지 말라. 선생에게 잘 배워라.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비판하면서 공동체를 깨지 말라는 말씀으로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대신에 비판하지 않고 하는 것은 침묵하는 것입니다. 여기 침묵이라는 말은 나와 있지만, 침묵하는 것입니다. 그 선생님처럼 될 때까지는 비판하지 말고 침묵하고 있어라. 맹인 인도자처럼 온전하지 못한 지식으로 비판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은 것이 이 공동체를 깨는 갈등이 일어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셋째 비유, 비판하지 말아야 되는 비유는 이 티와 들보의 비유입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특별히 외식하는 자들, 바리새인과 율법 선생들을 지적하셨습니다. 이 당시에 이 종교 지도자들이 사람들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또는 모르고 자신들이 마치 심판자들인 것처럼 사람들을 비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고 정죄하면서도 자기들은 더 큰 악, 죄를 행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의식, 위선, 거짓을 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위선, 의식, 거짓은 사실 이 공동체를 깨는 가장 큰 죄라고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거짓말을 한다면 서로를 믿을 수가 없고 그 모임, 그 사회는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정말 거짓 속에서 어떻게 그 사회가 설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유대 민족을 불러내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지도자들이라는 사람들이 위선과 거짓으로 그 공동체는 실패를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지적하십니다. 너희들의 위선과 거짓 때문에 그 공동체는 깨지고 있다. 그들이 하는 짓은 자기들의 눈 속에는 큰 들보, 기둥이 있는데 남의 눈 속에 있는 작은 이 티를 빼라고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자기들은 큰 잘못을 하면서도 남의 티끌 같은 흠이나 잘못은 비난하고 비판하고 심판하고 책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2000년 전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요즘도 그런 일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 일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잘못은, 그 큰 잘못은 그대로 넘어가면서 다른 사람들의 작은 잘못은 엄하게 비판하고 정죄하는 힘을 가진 사람들을 보는 것입니다. 아니면 없는 죄까지 티끌을 붙여가지고 그 티끌을 가지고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런 것을 정의롭지 못하고 부패하고 타락했다고 하는데, 이런 부패와 불의는 공동체를 깨는 큰 잘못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큰 불의를 무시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그 큰 불의부터 없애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기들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않습니다. 자기는 옳은 줄 알고 멋진 줄 알고 자기는 다 잘한 줄 알고 이 자기가 기준인 줄 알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선과 악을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며 살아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선악을 하나님의 뜻대로 판단하지 않고 각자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는 것은 원죄, 가장 큰 죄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판단은 거의 다 틀렸습니다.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은 오직 하나님께서 정하십니다. 하나님만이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 천국과 지옥을 다녀왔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대체로 이야기를 들어보면 놀라운 것은 분명히 아, 천국에 그분은 있을 것이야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천국에 없어요. 대신에 지옥에 가 있고, 이 지옥에 그 사람 분명히 있을 것이야 라고 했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지옥에 없고 천국에 있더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말에 동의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그 말에 동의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말했다고 지옥에 있다고 하는 사람들의 추종자들한테 굉장히 비판을 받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 말에 동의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의 판단 기준과 하나님의 판단 기준이 다를 수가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것이 정반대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자기들의 기준을 가지고 판단을 하기 때문입니다. 자기들 눈에 들보는 보지 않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만 보면서 그 티를 빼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비판과 정죄는 매우 부정확한 것입니다. 사람의 판단과 정죄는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깨는 나쁜 이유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입니다.
이 말씀은 사도에 의해서도 또 다시 반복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2장 1절, 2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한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참 인간의 그 비판이 얼마나 부정확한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는 것입니다. 둘째, 예수님께서는 용서하라. 그러면 용서를 받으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는 서로 간의 용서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각자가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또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잘못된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때 비판하는 것은 이 분열과 갈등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용서하는 것은 갈등과 분열을 없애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함께 있으려면 가장 중요한 덕목이 용서를 하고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심판하는 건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들이 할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일은 사랑하는 것입니다. 용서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반대로 생각하죠. 심판은 사람들이 하고 하나님은 사랑을 베푸신다. 아가페 하나님은 사랑을 베푸시고 심판은 우리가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반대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 공동체에서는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우리들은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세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중에 절대 우리들에게 판단하라, 심판하는 말씀은 없습니다. 심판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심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랑을 베푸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하는 것입니다. 용서는 모든 인간관계를 회복시켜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용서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용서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여기에 있는 이 십자가의 수난, 이 십자가에서 당하신 수난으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용서를 받은 것입니다.
용서받은 우리가 남을 용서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셋째, 주라고 하셨습니다. 공동체에서는 이 베푸는 일을 통하여 공동체를 풍성하게 합니다. 성령 강림절 후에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서로 서로 이 줌을 통하여 풍성해질 수가 있었습니다. 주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38절 말씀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잘 아는 속담 중에도 미운 아이에게 떡 하나 더 준다고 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것은 처음에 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미운 행동을 하는 사람일지라도 더 잘 대해주고 보살펴야 한다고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 말에 대한 그럴듯한 예화도 있습니다. 아마 그럴듯한 예화예요. 예. 이 어떤 며느리를 아주 힘들게 하는 이 시어머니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며느리가 동네 현자에게 가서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시어머니를 빨리 죽게 할 수가 있을까요? 그러자 그 현자는 시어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100일 동안 만들어 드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며느리는 인절미, 떡이죠. 예. 인절미를 만들어서 시어머니에게 하루에 한 개씩 드리기 시작했는데 두 달쯤 지나서는 잔소리를 그치더니 석 달쯤 되니까는 아주 인정 많고 좋은 어머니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00일 후에는 다시 그 현자에 가서 이제 어머니를 죽지 않게 해달라고 부탁하러 갔다는 것입니다. 비판하고 미워하는 대신에 주었던 것은 대단한 효과가 있는 일이었습니다. 이 신앙 공동체나 어떤 공동체든지 간에 베품, 주는 것을 통하여 그 공동체는 번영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히브리 백성들에게 주신 이 율법에서도 주어라고 하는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나그네, 고아, 과부와 같이 생산수단이 없는 사람들에게, 능력이 없는 사람들에게 주라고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십일조 가운데 일부도 그들에게 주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의 생명을 책임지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그 공동체를 번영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사실 서로 간에 다 줄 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얼마나 풍성한 공동체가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나는 소유가 없습니다. 우리의 소유는 모두가 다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한때 어떤 사람이 무소유를 주장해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분이 이 성경을 많이 읽었다고 해요. 예. 이렇게 줌으로써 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정말 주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를 번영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었고 또 예수님께서 그것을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온 인류에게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 이 사랑과 평화의 공동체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공동체는 아름답고 풍성하고 걱정 없고 평화로운 세상인 것입니다. 거기에는 용서가 있고 베품이 있고 사랑이 가득한 곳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중에 그 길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우리가 상상하면서 특별히 맹인 인도자의 비유, 선생과 제자의 비유, 티끌과 이 들보의 비유를 상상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에 세 가지 비유가 있잖아요. 맹인 인도자의 비유, 선생과 제자의 비유, 티끌과 들보의 비유를 상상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영원한 세상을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알고 우리에게 보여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들의 잘못된 본능적인 것들을 다 중지하고 오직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공동체 내에서 서로 비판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용서하고 서로 줌으로써 더욱 풍성해지는 공동체의 삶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온 땅에 생명과 사랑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를 주시기를 원하셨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그 나라의 백성으로서 주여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먼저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 아름다운 모습을 세상에 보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